거의 암살자. 다이소에서 구매한 캠핑용품 도착했습니다. 벌레 쉐끼들 퇴치, 라면용, 텐트 천막, 가위, 전구, 이거 텐트 박는 거, 집게, 소세지 꼬치, 칼, 젓가락, 다용도 방수 천막이라고 써있지만 텐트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3만원어치 사면 배송비 무료라서 어거지로 3만원어치 구매해봤습니다. 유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솔로 캠핑을 하는 컨셉. 일단 캠핑 준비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물품 사고 막 이런 것보다
약 300m 앞 도와 교차로에서 서울 제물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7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 어딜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장소 찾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그래서 거의 한 일주일 동안 검색도 해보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카카오톡,
이어서 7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꾸 내비게이션 말고 카카오톡으로 동호회 같은데 가입 좀 해보려고 일단 들어가는데 오픈 채팅방. 근데 이 사람들이 좀 약간 요구하는 조건이 좀 많더라고요. 물론 그 사람들이랑 같이 가려고 한 게 아니라 저는 혼자 가려고 정보를 찾으려고 들어갔었는데 일단 정보는 하나도 못 얻고 친목질 하는 거 채팅 좀 몇 개 보고, 저는 캠핑을 아직 안 갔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갈 예정인데 캠핑 사진을 올리라는 둥 안 올리면 강퇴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일단 정보는 못 얻고 그냥 탈퇴했고, 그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면서 검색을 하다가 결국에는 인터넷으로 찾은 곳이 노지 캠핑장. 근데 노지 캠핑장, 노지의 뜻을 잘 몰랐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찾아보니까 이렇게 국유지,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 땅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강의 그 유원지 막 이런데, 그런 데를 노지 캠핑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인천에서 한 거의 7개월? 7개월 정도 있으면서 이제 일 마무리되고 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짐 정리도 하고 하다가 이왕 인천에 온 거 인천에서 찾아서 갔다가 가자, 집으로 가자 이래가지고 인천 쪽으로 알아봤고, 그 알아본 곳은 또 말하면 안 되나? 딴 사람들은 다 밝히질 않더라고요. 일단 저도 밝히진 않을게요. 일단은 인천 쪽이라는 거. 인천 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냐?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인천 하면은 인천 앞바다가 떠오르잖아요. 근데 또 인천 앞바다 가서 캠핑하는 거는 뭔가 좀 평범하기 때문에 저는 인천 앞바다의 반대, 인천 엄마다,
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인천 엄마다로 가보도록,
이어서 542m 앞 시속 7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인천 앞바다의 반대, 인천 엄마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식하셨으면 좋아요 홀수로, 짝수 말고 홀수로 박아주시고요. 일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가서 저는 라면 끓여 먹고 소세지 구워 먹고 이게 목표였거든요. 자고 오는 거는 좀 오버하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필요한 게 버너. 그래서 바로 지역 검색해가지고 버너 치니까 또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또 당근 거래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피곤해가지고 거래 영상은 못 찍었어요. 버너 2개, 한 개만 필요한데 2개에 부탄가스 2개까지 해서 2만원, 2만원에 구매했고, 이걸 이용해서 라면 안 사고 떡볶이 샀구나. 떡볶이랑 소세지 구워 먹고 오징어 샀는데 오징어도 구워 먹고.
약 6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원래 혼자 이렇게 다니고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한 번쯤은 가보고 싶어가지고 만약에 괜찮다 싶으면은 몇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또 좋아하지도 않는 술을 또 먹어가지고 지금 상태가 이렇게 좋진 않은데 배도 고프고, 그리고 오후에는 또 비가 또 많이 온다고 하네요. 네. 그래도 이제 쉴 생각에 마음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의 컨셉은 숲속의 닌자 컨셉. 닌자 복면도 가져왔고요. 네. 칼을 준비했는데 칼이 다이소 칼 되게 오니까 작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따로 구매했어요. 딱 구매했는데 배송이 좀 늦어져가지고 받지를 못해가지고 일단 집으로 보냈고 본가로 보냈고, 일단 있는 용품 다이소 용품 3만원어치 샀다고 했죠. 다 챙겨왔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초심을 잃을 뻔했어요. 다른 유튜브 보니까 다 텐트 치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그런 럭셔리한 컨셉 어울리지 않고요. 다이소 5,000원짜리 천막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 가져왔는데 별로 자신은 없고, 그리고 비 오는 날에 하려고 했기 때문에 지금 비가 온다고 하니까 가서 빨리 치고 비 오면 비를 좀 약간 피하는 목적으로 천막으로 설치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라면 먹고 좀 쉬고 잠을 좀 제대로 못 자가지고 낮잠 한 1시간? 1시간 자고 캠핑을 한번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도둑놈이세요? 오는데 길이 들어서 박았습니다. 일단 백패킹이라 한 100m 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단 올라가면서 살짝 찍고 텐트 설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저쪽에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여있고, 일단 차에 좀 타격이 왔는데 마음을 다시 추스리고 가방 메고 100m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2번 아니면 4번으로 갈 건데 취사장이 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나? 2번이 좀 한적하다고 얘기 들어가지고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매표소에서 표를 끊어야겠죠? 표 끊었는데 2,000원. 가격이 저렴하긴 한데 뭐 이 정도 등산쯤이야. 근데 라면 끓여 먹어도 되나요? 하고 물어봤는데 그 안에서 끓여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계획은 괜찮았네요. 벌써 땀나고 벌레들 달라붙고 난리 났습니다. 아씨, 파리 장난 아닌데. 뱀? 뱀도 나온다고 하네요. 아이씨, 왜 이래. 매점인데 사람이 없죠. 앞에도 사람이 없죠. 강화도 마니산 근처입니다. 근데 목적이 캠핑이지 백 메고 걷는 백팩킹 생각도 못했는데 그래도 가야죠. 계곡물이 있고 지금 일단 좀 올라왔는데 생수를 안 가져왔어요. 저거 계곡물로 끓여 먹어도 죽진 않겠죠. 생수로 끓여 먹고 싶은데 이 계곡물 말고 수도가 같은 거 있거든요.
시원하진 않아요. 더워요. 지금 화면상 거의 평지처럼 보이는데 각도가 표현이 안 되네. 한 20에서 30도 되는 것 같은데. 계곡 내 취사 금지. 아니, 벌레가 자꾸 얼굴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거슬리네요. 저의 식량은 쓰레기 봉투에 담아왔는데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도착했는데 데크인가 봐요 이게. 근데 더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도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리어카 끌고 온 사람들도 있는데 일단 여기다 치고 라면 끓여 먹고 할 건데 애매하네. 땅에다가 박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올라가는 거야? 들고 올라가면 안 돼.
예? 들고 가도 되지.
땀 장난 아니네. 일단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거 싫어가지고 맨 끝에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으니까. 계단이 좀 험하네요. 또 있네. 한 칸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원 등산로? 기도원이 있다고? 개무섭네. 잠자고는 못 갈 것 같은데. 화장실 있네요. 잠깐만, 100m 올라왔나? 이왕 거 끝까지 한번.
홀리. 지금 텐트를 쳐야 되는데 다 저런 데크 위에 치는 거니까 다이소 5,000원짜리 갖다가는 <laughs> 깔고 앉아야 되는데 텐트를 못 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래도 뭐 해봐야죠. 아, 저기 이정표인데 이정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가 마지막 캠핑장인가? 그런가 보네. 저기 밑에서 해결해야겠네. 이제 물 들어 가려면 또 내려가야 되는데. 홀리. 여기가 제일 위쪽인 것 같은데 그늘 있는 저 구석탱이로 가겠습니다. 뭐 어차피 사람들 안 올 것 같으니까 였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 30,000원어치 플러스 20,000원짜리 버너. 본격적으로 천막을 쳐볼까요? 땅에다가 다 박고 한번 천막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짜리. 일단 깔고 앉을 게 없으니까 비닐봉지를 방석용으로. 잠깐만요. 방석으로 쓰고 크기가 얼마야? 에반데 짧은데 고 에반데.
땅에다 박고 가위, 물티슈, 물티슈도 껍질 디자인 보고 사는. 제일 중요한 거, 말뚝용. 일단은 저기 여기다가 고정시켜서 저기까지 안 되잖아. 아, 뒤에다가 고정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대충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보죠. 아, 지금 벌레 벌써 달라붙고 난리 났는데 스탁 치겠습니다. 스타트. 이거를 이 정도? 얘를 아씨, 벌레, 씨. 빠지네. 다시 받고.
나무 다시 주워러. 미안하다. 나무를 다시 주워서 쑤셔놓고 이렇게 하면은 나이스 나이스. 이게 앉아가지고 누울 수 있어요. 너무 더워요. 누워서 바람이 안 통하네. 일단 보금자리는 마련했으니까 라면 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럴싸한데? 2인분, 전 혼자니까 1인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쉣. 아, 뜨거워. 쉣. 와, 불 강도가 장난 아닌데? 물이 슬슬 끓기 때문에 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은 면 먼저 넣나요? 스프 먼저 넣나요? 아, 이게 1인분씩 딱 두 개 들었으면은 다음에 또 먹으면 되는데 한 번에 들어가지고. 조진 것 같은데? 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거 사실 라면이 아니라 떡볶이거든요. 아, 잠깐만, 물 너무 많이 넣었나? 딱 봐도 맛없어 보이는데? 조금만 넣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한번 줄여볼까? 이게 또 떡볶이는 졸여야지 또 맛이 있기 때문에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떡 맛에 까르보나라 향이 나네요. 싱겁네요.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 육포로 데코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구미는 좀 오반가? 이건 좀 오바 같네요. 떡볶이 먹다가 너무 갑자기 졸려가지고 누워가지고 잤는데 진짜 비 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습도랑 찐득거리는 게 너무 장난 아니어가지고 일단 우산도 안 가져오고 해가지고 일단 여기는 철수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시 다른 장소 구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딱 캠핑 끝나고 마치니까 비가 많이 오네요. 어쩔 수 없죠.